제가 이제 세 번째 봅니다. 예, 일주일 사이에 지금 세 번 오는 경우는 드문데, 에, 지금 이게 사백 그램짜리 등심 스테이크인데요. 벌써 양이 좀 되잖아요. 삼백 그램이니까. 근데 값은 만 칠천팔백 원이에요. 그러니까 에, 이렇게 먹을 수가 없죠. 만 칠천팔백 원에. 제가 저 수프도 한 대 떠왔는데 이건 무제한입니다. 저쪽 가면 그냥 계속 퍼 먹을 수 있고 밥도 무제한입니다. 그리고 빵만 내가 이거 천구백 원 주고 하나 시켰어요. 근데 이 빵을 내가 먹어보니까 아, 잘 구웠더라고요. 정말 맛있어요. 그래서 저 빵을 쌀, 손으로 잘라가지고 수프에 푹 적셔서 먹으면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고기가 뭐 보나마나 수입고기일 텐데 일단 잘 구웠어요. 구석구석이. 그래서 예, 그리고 그 위에 스-, 스파이시하게 좀 뭘 뿌렸는데 정말 맛있습니다. 제가 인정하는 집입니다. 제가 그래도 좀 대한민국 전국 팔도에 뭐 일본까지 잘한다는 식당을 정말 무지하게 많이 가본 사람인데, 뭐 스테이크도 일본에서 많이 먹어봤거든요. 정양원 같이 일본에서 뭐 당대 최고라고 하는 도쿄 우에노에 있는. 그런데 거기 되게 비싸요. 정양원은 지금 먹으려면 일 인당 한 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. 만 오천 원 정도. 근데 이 집은 일본 돈으로 지금 단 천팔백 엔에 이렇게 괜찮은 음식을 주잖아요. 그리고 이제 샐러드도 많이 있어요. 제가 샐러드도 갖고 와야 돼요. 자, 이 집은 강추합니다. 감사합니다.